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오스코텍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와 이거 미친 것 같아요. 굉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천 포인트를 돌파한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뚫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는 좀 상대적으로 약하게 마무리가 된 하루였고, 코스닥의 오스코텍 역시도 코스닥에 있다 보니까 그냥 시장에 좀 연동이 된 것 같아요. 오늘 보면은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뭔가가 있죠. 바이오가 코스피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코스닥에만 있는 것도 아닌데 다 같이 움직였어요. 왜냐면 코스닥이 강하게 치고 올라갔고, 코스닥에 있는 바이오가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갔고, 업황이 올라가다 보니 코스피에 있는 바이오도 움직였고, 근데 이제 상승률에 따라서 여러분들 비교해 보시면 좀 차이는 있을 겁니다. 로봇도 마찬가지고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코스피에 있는 이차전지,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의 상승률이 조금씩 다르긴 할 거예요. 코스닥이 훨씬 더 강했다. 그러면서 오늘 와 이렇게 장대 양봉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오스코텍을 놓고 본다고 했을 때 뭐 돈도 잘 벌고 다 좋은데 경영진과 소액주주들의 싸움이 있어서 요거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 이 리스크 때문에 회사가 가야 되는 방향을 잘 못 잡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좀 그래도 돈도 잘 벌고 좋은 얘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밀어 제끼는 것은 좀 이상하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음봉 하나 터지고 나서 양봉 두 개가 나오면서 회복은 뭐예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평단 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다시 반등이 나와줄 수 있고, 다만 이제 오늘 코스닥이 너무나도 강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코스닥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으면은 뭐 그거는 일단은 우리가 또 지켜볼 필요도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오스코텍은요, 가만히 있어도 돈, 통장에 돈이 막 들어와요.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그 렉라자, 암 치료제죠. 처음 만들어서 큰 제약사인 유한양행과 글로벌 제약사인 얀센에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오스코텍을 우리가 뭐했다? 그냥 길거리 캐스팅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길거리 캐스팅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회사를 오스코텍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정말로 이쁘다, 정말로 잘생겼다. 그래서 내가 데리고 와서 한번 뭐 노래를 또는 연기를 시켜보니까 어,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원석인 것 같아. 그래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유한양행이라는 또는 얀센이라는 글로벌 기업에 가가지고 우리가 길거리 어제 뭐 홍대 길거리에서 뭐 노래하고 있는 이 사람을 발견을 했는데 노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래서 너희들 한번 키워볼래? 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좀 설명을 드렸었죠. 이해하기 편하게.
일단은 그 렉라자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유럽에서 허가를 받고 이제 전 세계 환자들에게 팔리기 시작을 했고요. 로열티를 받는 거예요. 이게 계약 내용을 좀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유한양행에서 만약에 백만 원을 벌어요. 그러면 이십만 원은 오스코텍, 이십만 원은 제노스코, 나머지 육십만 원은 유한양행에 받는 그런 개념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문가들이 이천십칠 년부터는 오스코텍이 매년 천억 이상의 로열티를 받겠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습니까? 천억 이상이면은 지금과는 몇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단순하게 로열티만 받았을 때. 근데 여기에서 뭐예요? 알츠하이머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줬죠. 그래서 알츠하이머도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거기서도 들어오는 돈이 또 어마어마하지 않, 않겠습니까? 어, 지금 당장에서는 늘 적자였죠. 그리고 올해 좀 사 분기 실적이 나와 봐야 되는데, 이 실적이 여기서 이제 사노피를, 사노피에 이제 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백오십억인가가 더 바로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사 분기에 찍힐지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찍힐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찌 되었던 간에 돈 들어오는 거고, 그 돈은 이 재무에 잡힐 거고, 그러면 지금보다는 나아질 거고, 그건 뭐 변하지 않는 부분이겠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유럽 허가에 따라서 마일스톤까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돈 많이 벌 거예요. 여기서 끝나는 것들이 아니라 알츠하이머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죠. 일 분기 중, 아, 올해 일 분기네요. 올해 일 분기 중으로 계약금 오백오십삼억 정도가 들어올 거야 라는 거죠. 그래서 폐암에 이어서 치매까지 정복하려고 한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암, 치매 이 두 개의 단어는, 이 질병들은 진짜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완벽하게, 어, 정복을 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서 뭐라 그럴까요? 영역도, 그러니까 그 질병이 가지고 있는 그 영역도 굉장히 넓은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많이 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결국은 그런 것들이죠. 뭐 길거리 가다가 강남에서 또는 뭐 홍대에서 이런 데서 이제 재능 있는 사람들을, 어, 캐스팅을 해가지고 내가 잘 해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 네, 데뷔시킨 거예요. 어, 데뷔를 한 게 아니라 글로벌 회사한테 뭐 이, 이런 것들이죠. 뭐 비티에스 멤버들을 한 명 한 명 길거리 캐스팅을 해서 이거를 빅히트에, 빅히트가 아니죠, 하이브죠. 하이브에 소개를 해줬고, 하이브가 그들을 모아서 그룹으로 만들고 연습시키고 데뷔시켜서, 어, 뭐가 나왔다? 비티에스가 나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 비티에스는 렉라자, 그리고 이 하이브는 유한양행, 그리고 이 길거리 캐스팅했던 어떤 들은 오스코텍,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오늘 양봉 나왔던 것은 뭐 시장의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시장의 영향이 거의 좀 컸다라고 보는데, 그래도 시장의 영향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오스코텍이 그만큼 뭔가 상승에 대한 니즈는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보시면은요, 저희 오늘도 또 열심히 매매 진행을 했죠. 여러분들이 다 가져갈 수 있었던 것들이거든요. 고민만 하지 않았으면. 저희 뭐 에이비엘바이오 뭐 스윙 종목인데 오늘도 수익을 냈고, 지난주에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계속해서 스윙 종목들 하나씩 정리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금은 만들어지고 있고 포트는 비어지고 있고, 이 말뜻이 뭐예요? 저희 이제 새로운 거 조만간 들어간다라는 얘기겠죠. 여러분들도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신년맞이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소진시까지인데 아마 이번 주 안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마 이월달 정도면은 가격이 인상이 될 겁니다. 뭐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저희가 뭐 언젠가는 또 이벤트 진행을 하겠지만은 그 이벤트를 한다라고 해도 지금보다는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기본적으로 가격이 인상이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겠다 하시면은 오늘이 가장 싼 거예요. 오늘이 가장 싼 거니까 놓치지 말고 빨리 오십시오. 오셔서 같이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